오늘은 특별한 선택, 남다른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나눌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이 예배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달에 우리나라에 그 돼지 열병이라는 이런 전염병이 이렇게 돌았다고 합니다. 기사에 보니까. 그래서 이 돼지 열병에 걸리면 돼지가 100% 죽는데요. 걸리면 무조건 죽는 거예요. 그만큼 치사율이 높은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전염병들이 발생하면 그 농가 주변을 철저하게 이제 소독을 하잖아요. 그 농가 들어가는 이제 입구부터 도로부터 차부터 막 다 소독하고, 그리고 그 안에 농가 들어갈 때 또 사람이 들어갈 때도 2중 3중으로 소독하면서 그렇게 들어간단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돼지 열병이 발생되면 이제 그 발생한 농가로부터 500km, 1km 반경에 있는 또 다른 그 돼지들을 다 같이 다 살처분해서 이렇게 죽인다고 해요. 이렇게 되게 심각하게 생각하시지 말고 뭔가 되게 돼지가 죽으니까 엄청 심각하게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좀 심각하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한 농가가 발생하면 그 주변에 있는 농가까지 다 건강한 돼지들도 다 살처분해서 땅에 매몰해서 죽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농가는 거의 2,000마리가 넘는 돼지들을 다 매몰시키는, 자식과 같은 그 돼지들을 그렇게 매몰시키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기사에 나오기도 합니다. 조류독감도 마찬가지다. 그런 조류독감이 발생하면 또 그 주변에 있는 농가들의 그 닭들도 오리들도 다 같이 죽여요. 그래가지고 올해까지만 해도 벌써 360만 마리가 벌써 또 죽었대요. 이렇게. 그러니까 많이 죽었어요. 이렇게 전염률과 치사율이 높으니까 어떻게 해요? 사전에 다 살처분해서 매몰로 다 죽이게 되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너무 좀 과하다고 좀 그렇게 생각하고 좀 안 됐다, 또 그 농가의 피해도 있으니까 안 됐다 이렇게 생각되는데, 이렇게 미리 사전에 살처분을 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방역 지침을 세워서 이렇게 이런 전염병이 발생했을 때 처리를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되게 많이 심했을 때 강력하게 방역했을 때 어땠어요? 저희가 만약에 같은 공간에 있었는데 혹시라도 이 공간에 그 확진자가 있더라면 제가 아프지 않더라도 어떻게 해야 돼요? 밀접 접촉자 돼가지고 집에서 못 나오고 2주 동안 방 안에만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과하다 싶을 정도로 통제하고 방역 조치를 했어요. 왜냐하면 그 바이러스 차단하려고, 바이러스 확산을 막으려고 그렇게 우리가 바이러스 그때 코로나 때도 그렇게 강력한 방역 조치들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뭔가 이런 전염병과 이런 문제가 있을 때 방역 조치를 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한마디로 강력한 방역 조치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이제 곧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 신명기는 이제 40년의 광야 생활을 끝나고 이제 곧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모세가 옛날 일, 출애굽기에 있었던 그 출애굽 당시의 일들과 함께 이제 설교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건데 너희들 이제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며 유언과 같은 말, 설교를 하는 게 바로 신명기의 말씀인 거예요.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면 이제 그곳에는 인구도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거예요. 이름도 어려운 무슨 막 족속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우리가 읽었던 그 많은 가나안 족속들이 있을 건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일곱 족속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고, 한마디로 다 죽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진멸하라고 그친 게 아니라 또 세부적인 방역 조치까지 이야기해요. 그게 뭐냐면 그들과 언약도 맺지 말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그들과 혼인도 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을 다 진멸하고 혼인도 하지 말고 뭐 동맹도 맺지 말고 그들 불쌍히 여기지 말라, 이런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4절에 말하는데 4절에 한번 볼까요? 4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입니다. 왜 그렇다는 거예요? 유혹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해서 다른 신을 섬기게 하니까 그들과 함께 하지 말라라고, 다 진멸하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이유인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고 굉장히 말씀하세요. 하나님, 나를 잊지 말라. 나 잊지 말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은 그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그 10계명, 1계명과 2계명이 뭐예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죠. 그리고 새긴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 하나님은 이렇게 나를 잊지 말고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봤던 신명기에도 그 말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거 뭐 일일이 다 찾아볼 수가 없는데 거기 보면 뭐 신명기 6장에도 보면 나를 잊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신명기 8장에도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렇게 되면 너희가 멸망할 것이다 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나를 잊지 말라, 그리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라고 계실까요? 그것은 바로 첫 번째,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문제, 관계. 우리 사이의 관계. 발음 괜찮았어요? 관계. 뭔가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관계.
출애굽기 보면 20장에 십계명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거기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관계를 잘 보여주세요. 관계. 그게 바로 어떤 관계냐면 나랑 너라는 거예요. 나랑 너. 하나님과 우리 관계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괜찮으시면 출애굽기 20장 한번 펴보실래요? 출애굽기 20장. 앞쪽으로 가시면 출애굽기 20장 있으신데 한번 봐볼게요. 출애굽기 20장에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그 관계가 나오는데 제가 볼게요. 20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 여기 많이 나오죠. 나랑 너가 계속 반복돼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해요. 또 3절에 뭐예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또 4절에 뭐예요? 너를 위해서라고 하죠. 5절에 보면 또 이렇게 해요. 그것들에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그러니까 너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하죠. 6절에 뭐예요? 나를 사랑해라 그래요. 7절에 너는 너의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렇게 계속 이 출애굽기 20장에는 나랑 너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십계명을 주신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나랑 너의 관계를 맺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사람 관계에서도 그렇잖아요. 남남일 때는 별 문제가 안 되잖아요. 남남일 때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나랑 너라는 관계가 이제 시작되고 관계가 맺어지면 그때부터 달라지는 거예요. 옆집 남편이 늦게 들어오든 일찍 들어오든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남의 남편이니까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내 남편은 어때요? 상관없어요? 상관 있잖아요. 쓸데없이 쓰잘데기 없이 늦게 들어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왜냐면 너랑 나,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있으니까 그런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도 바로 너와 나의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남이었다면 십계명을 주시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너와 나라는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달라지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는 거고 이스라엘은 그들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너와 나의 관계가 이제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나만 섬겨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남남이 아닌 너와 나, 친구 사이, 부부 사이 해야 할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이 생겨요. 근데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았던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한다던가 하면 어떻게 돼요? 그 관계가 깨지게 되는 거잖아요. 관계가 깨지게 되는 거예요. 남녀 커플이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 남자친구가 길 가는 예쁜 여자를 노골적으로 자꾸만 쳐다보는 거예요. 눈을 못 떼는 거예요. 그 다른 여자에게. 그런데 이걸 여자친구한테 딱 걸렸네. 아유, 큰일 났네. 여자친구가 이러지 않을까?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내 앞에서 지금 뭐 어떻게 다른 여자 대놓고 쳐다볼 수 있어? 이러지 않을까? 그래서 나 집에 갈 거야! 그래. 데이트는 끝나는 거죠.
굉장히 곤란해지고 이제 이거를 화를 풀어주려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2박 3일 막 미안하다 해도 빌어도 안 되고 막. 그래서 이렇게 뭔가 관계가 이제 깨지고 뭔가 이렇게 자꾸만 뒤틀리면 그 관계는 유지되기가 어렵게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를 한다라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관계가 깨지기를 원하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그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상숭배를 경고하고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상숭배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유는 뭐예요? 다시 자유를 잃어버리기 때문이에요. 다시 자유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00년 동안 노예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노예로 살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에서 해방시켜 주셨어요. 그들을 구원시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것이죠. 그렇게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가나안 땅을 걸어가게 되는 거죠. 가나안 땅을 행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나안 땅에는 이방 민족들이 있는데 그 이방 민족들은 스스로가 만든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고 있었어요. 그 가나안 이방인들은. 그러니까 진짜 신이 아닌 거죠. 인간이 만든 가짜 신을 신이라고 믿으며 살아간 이방 민족들이 가나안 땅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가짜 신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그 우상들은 안전을 보장하고 풍요를 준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가나안 그 이방 민족들은 안전을 보장받고 풍요롭게 살기 위해서 우상 숭배를 했다. 가짜 신을 만들어 놓고 뭐 바알, 아세라, 아스다롯 이렇게 다 가짜 신들, 풍요의 신들을 만들어 놓고 그렇게 섬겼던 거예요. 이렇게 인간이 만든 가짜 신들은 결국에는 안전을 보장해주고 풍요를 줄 것이라 생각하면서 그거를 섬기게 되는 거예요. 오늘날의 우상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결국에 오늘날의 우상도 나의 안전을 보장해주고 나를 풍요롭게 해준다라고 생각하니까 그것들을 섬기는데 그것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뭐예요? 물질인 거잖아요. 물질이 우리의 삶의 우상이 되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물질이 우리를 지켜줄 것이라 생각하니까 뉴스를 보면 어때요? 돈 때문에 건강을 해치고, 돈 때문에 가족 관계를 희생시키시고, 돈 때문에 부모, 가족도 죽이는 게 오늘날의 시대인 거잖아요. 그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가 얼마나 물질의 노예가 되어 있는지, 그것에 우상에 숭배하고 있는지 한 조사가 있더라. 근데 좀 이거 오래된 조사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봤는데 얼마를 주면은 뭐 가족 혹은 친구들과 관계를 끊을 수 있겠습니까? 얼마면 돼 이거예요. 얼마면 돼. 그랬더니 거기서 대부분의 나온 50% 이상이 뭐냐면 10억 정도 주면 내가 친구나 가족들하고 한번 관계 끊어보겠다. 10억 정도 달라라고 50% 넘게 그랬다는 거예요. 지금 더 늘었을 수도 있어요. 한 20억 줘야지 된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돈 걱정 없이 살고 싶은데 그럼 얼마 정도 있으면 돈 걱정 없을 것 같아요? 물어보니까 그때는 20억이라는 거예요. 20억 정도 있으면 그래도 내가 좀 살만하겠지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20억. 저는 20억이 없어가지고 살만하지가 않네요. 그리고 또 세 번째 이런 게 있어요. 어느 쪽이 더 행복하냐 이게 질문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200만 원을 벌어요. 근데 다른 사람은 100만 원 벌어. 나 200만 원 벌고 다른 사람 100만 원 벌어. 이게 하나예요. 이제 나는 이제 400만 원 벌어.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원래 200만 원이었는데 이제 400만 원이면 200만 원이 더 늘은 거죠. 더 수입이 늘은 거죠. 400만 원 된 거죠. 근데 다른 사람이 800만 원을 벌어. 그럼 둘 중에 어떤 게 행복하겠어요? 둘 중에 어떤 게? 처음이에요, 나중이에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죠. 그렇지. 내가 200만 원 벌고 다른 사람 100만 원 벌어야지 내가 행복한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내가 200만 원을 더 벌어 400만 원이 돼도 다른 사람 800만 원 벌으면 그거 못 본다는 거야. 배 아파가지고. 이렇게 우리 사회가 얼마나 물질의 노예가 되고 물질의 우상을 섬기는지를 보여주는 조사라고 생각해요. 돈이 나쁜 거 아니잖아요. 저도 돈을 좋아해요. 그리고 쇼핑도 좋아해요. 많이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거죠. 한 번 살 때 시원하게 못 지르고 두 번 생각하고 세 번 생각하고 장바구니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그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다가 하나 산 게 있어요. 이거 이어폰 같은 거 샀어요. 왜 그러냐면 담임 목사님 그게 너무 좋다고 계속 그러시니까 사야 되겠더라고. 이어폰 쓰면 귀 이게 청각이 안 좋은데 담임 목사님 쓰는 그거 있는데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샀잖아요. 그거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다 결국에 샀긴 샀어요. 근데 좋긴 좋더라고요. 궁금하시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물질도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물질이 좋은 거예요. 근데 물질의 우선순위를 두고 물질의 노예가 되는 순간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에요. 물질만 우상일까요? 모든 것이 다 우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대학 입시도 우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취직도 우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승진도 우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심지어 자녀도 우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우선순위를 두고 그것을 더 사랑한다라면, 그것의 노예가 된다라면 취직도 승진도 입시도 모든 게 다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좋은 대학, 좋은 직장 가지지 말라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결국에는 어떤 것에 우선순위를 두느냐가 문제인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섬기냐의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취업도 열심히 준비하고 우리가 돈도 열심히 벌고 열심히 노동을 해야죠. 일을 해야죠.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한데 세상적인 것들에 우리가 노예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세상적인 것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그것에 노예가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것들을 다스려야 된다라고.
그래서 우리는 우선순위를 혼동하면 안 돼요. 어디에 우선순위를 둬야 될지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또 목자님들, 팀장님들 보면 정말 다들 바쁘시고 각자의 일이 있으시고 생업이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막 몸도 아프신데도 불구하고 바쁜 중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소홀하지 않으려고 하시는 모습들을 너무나도 많이 봤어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 집사님들, 이 모든 분들이 삶에 있어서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려고 치열하게 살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제가 많이 느꼈어요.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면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왜 하나님께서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할 때 항상 등장하는 단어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우상숭배하지 말라 하면서 항상 등장하는 그 있어요. 수식어가 있어요. 뭐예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질투하는 하나님. 신명기 5장에도 보고 신명기 6장에도 보고 우리가 아까 전에 봤던 출애굽기 20장에도 보면 5절에 말하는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항상 우상숭배하지 말라고 말씀하실 때마다 등장하는 게 뭐냐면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질투해 보셨어요? 응? 안 해봤어요? 언제 질투해요 우리가? 우리 언제 질투해요? 어? 사랑할 때죠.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는데 저 사람이 나를 바라보지 않아. 나는 그가 좋은데, 나는 그녀가 좋은데 그녀는 나를 보지 않아. 그럼 이렇게 질투가 가슴 아픈 거야. 근데 그 사람이 심각한 거 다른 사람을 좋아해. 이러면 질투하면 떠오르는 일이 있어요. 사건이 있으니까 이러는 거예요. 제가 이래봐도 교회 오빠 출신이에요. 교회 오빠. 자매들이 가만두지 않아요. 그때 그러니까 지금 말고요. 그러니까 20살 때, 고등학교 때. 이거 청년부 한 10명 조금 넘게 이렇게 넘는 청년부에서 신앙생활 했는데 얼마나 인기가 많았겠어요. <laughs> 안 그래? 누나들도 가만두질 않더라고, 우리 누나들도. 누나들도. 교회 생활 열심히 했는데 썸도 열심히 타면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게 된 거죠. 근데 이게 질투하면 생각나는 게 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수련회를 갔는데 저희 교회끼리 수련회 갔는데 저희 이제 교회 이제 청년 선생님의 사촌 동생이었어요. 사촌 동생들. 그때 그러니까 제가 고등학생이니까 아마 중학생 정도 됐을 거예요. 좀 어리니까. 근데 이제 그 선생님의 사촌 동생이 우리 수련회에 온 거예요. 근데 요 친구들이 귀여운 거예요.
왜냐하면 이 친구들이 미국에서 이제 어렸을 때 이민 가가지고 이제 한국말도 잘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오빠, 막 오빠, 막 이렇게 막 발음도 오빠 하면서 막 하는데 막 한국말도 서투니까 막 오빠 이게 뭐야? 막 이렇게 하는데 <laughs> 너무 귀여운 거예요. 발음도 막 하면서 막 한국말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어떡하겠어요. 제 마음이 녹아내리는 거죠. 아, 귀여워라. 아, 좋은 거예요. 근데 그 수련회에서 만났는데 이제 수련회도 돌아가서 수련회 갔는데 이제 교회 오빠가 저만 있으면 괜찮은데 교회 오빠가 또 있잖아요. 쌍두마차가 있는 거예요. 저랑 한 명의 교회 오빠 쌍두마차가 이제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좀 뭐라 그럴까 이렇게 sweet함으로 sweet함 왜 <laughs> 인정 안 하시는 것 같아요? sweet함으로 다가가는 교회 오빠였다면 이제 쌍두마차의 이제 한 살 동상인 그 남자는 이제 말을 잘하는 말빨로 다가가는 이제 교회 오빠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련회에 온 이 친구들이, 이 소녀들이 이 말 잘하는 오빠를 좋아하는 거예요. 그 오빠들이 자꾸만 어디로 사라지는 거예요. 밤이 되면 이제 자야 되는데 편의점 가가지고 그 말 잘하는 오빠랑 그 제가 이제 마음이 생긴 그 소녀랑 자꾸만 막 이야기하고 밤에 막 안 자고 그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보니까 이 속이 막 부글부글 하더라고요. 속이 부글부글해요. 그래서 잠이 안 와, 잠이 안 와. 기도해가지고 은혜 받아서 잠이 안 오는 게 아니라 그 꼴을 보니까 막 이게 잠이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생각해봤어요. 처음에 그게 뭔지 몰랐어요. 왜 이렇게 내가 화나지? 왜 그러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게 질투나는 거예요. 내가 걔를 좋아하는데 그 말 잘하는 교회 오빠랑 자꾸만 붙어 다니니까 이제 자꾸 질투나는 거예요. 화나는 거예요. 그랬어요. 뭐 더 길어지면 이거 뭐 하니까 이 러브 스토리는 다음 시간에 또 한번 <laughs> 기회가 있을 때 하고요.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을 향해 질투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도 사랑하셔가지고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기만 해도 사랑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는 질투야, 질투하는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다른 신을 섬기지 마. 다른 신을 보지도 마. 나만 섬기다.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해서 질투하실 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사랑하시기 때문에 뭐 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다고. 우리 읽었던 본문 그 신명기 7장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해요. 신명기 7장 7절에 한번 보실래요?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까 한번 신명기 우리 본문 7장 7절 8절 이렇게 봐봐요.
보면 이렇게 하죠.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뭐냐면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선택하셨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힘이 세거나 우리에게 능력 있거나 그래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그냥 우리 존재 자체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냥 우리 존재를 사랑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뭔가 뭐 공부 잘해서 뭔가 뛰어내서 사랑하는 게 아니잖아요. 조금 부족해도 조금 모자라도 연약해도 내 자식이니까 내 자녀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거잖아요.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자녀들을 사랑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런 존재로 바라보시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어. 그래서 내가 너를 나의 백성으로 나의 자녀로 선택했어. 그러니까 이제는 다른 신들을 바라보지도 마. 다른 신들 잊지도 않아. 그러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냐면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은 뭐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보여주신 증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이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요한일서 4장에도 또 이거 한번 우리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요한일서 신약성경 요일 요한복음 말고 요한일서 4장 한번 보세요. 신약성경 391페이지에 있어요. 요한일서 4장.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요한일서 4장 10절 찾으셨어요? 4장 10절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기까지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놀랍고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큰 사랑을 받았어요. 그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그 사랑에 반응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반응을 이제 해야 되는 거예요. 한쪽에서만 사랑하면 그게 뭐예요? 짝사랑인 거잖아요. 짝사랑 해보셨나요? 여기서 뭔가 짝사랑이 나오는 얘기가 짝사랑 해보셨나 봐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만 사랑하면 짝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짝사랑하게 그냥 두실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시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그 사랑의 표현을 주님께 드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를 사랑한다라면 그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그 사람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꽃도 사주고 선물도 사주고 밥도 사주고 편지도 써주고 그러지 않나요? 그러잖아요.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표현하잖아요. 보여주고 싶잖아요. 뭐라도 막 내 심장이라도 꺼내서 보여주고 싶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반응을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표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의 표현이 뭐냐면 알려드릴게요. 그 사랑의 표현 알려드릴게요. 그게 바로 뭐냐면 신명기 우리 7장에 이것도 7장에 이야기하고 있는데 신명기 7장 우리 다시 한번 봅시다. 우리가 사랑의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랑의 표현이 뭐냐면 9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7장 9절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신명기 7장 9절 시작. 그런즉 너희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은혜를 베푸시되. 아멘. 우리가 이제는 우리의 삶의 그 사랑의 예수 하나님께 받은 사랑의 반응이 이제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것이고 그 사랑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삶에 마땅한 모습인 거예요. 기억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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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명은 우리에게 주신 규칙이나 규율이나 억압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규칙, 규율이 있으면 억압으로 생각해요. 근데 십계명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억압하는 규칙이나 규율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규칙을 지켜야지만 천국 가는 게 아니잖아요. 반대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이제는 그 구원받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잖아요. 이 시작이 다른 거예요. 계명을 지켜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5장에 보면 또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읽어볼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라고요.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뭐냐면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뭐라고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게, 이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의 계명들은 또 이거래요. 무거운 것이 아니라, 무거운 게 아니에요. 우리를 억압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짓누르는 무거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마땅한 반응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는 거예요. 연인이 서로 사랑하듯이, 부부가 서로 사랑의 그 관계를 맺고 사랑의 반응을 하듯이, 사랑의 대화를 하듯이, 사랑의 그 일들을 나누듯이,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의 요구를 해오세요. 그리고 그 사랑의 반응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사랑해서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해서 봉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해서 예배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해서 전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해서 성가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뭔가 이렇게 아멘 소리 점점 줄어가는 것 같아요. 주님을 사랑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이 마땅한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주님을 사랑해서 행하는 우리가 그 계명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